안녕하십니까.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 속담이 이제 우리 홍익 인간들이 갖고 가야 할 속담이라고 저는 스승님께 배웠습니다. 이제 우리 홍익 인간들은 윤회를 하지 않고 인자 사람으로서 이름을 갖고 하늘나라로 갈 수 있는 생명력을 가졌습니다. 우리 인간으로서 정말 모든 것을 다 쏟고 우리의 이름을 흔적을 갖고 이제 우리가 하늘나라로 갈 수 있는 그런 우리 홍익인간들입니다. 사람은 태어나면 서울로 보내고 말은 태어나면 제주도로 보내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 서울에 와서 공부를 하면서 정말 좋은 인연들과 공부를 하면서 어떻게 내가 이렇게 인연들을 만나 이런 공부를 할 수 있나를 생각하면서 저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남들이 비웃던 말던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니까 너무 행복하고 너무 허리도 좋아지고 좋습니다. 저는 당당히 일어서서 이제 저의 이름 홍익인간 소은숙을 넓혀 나가겠습니다. 순창에 살고 있는 저는 장안 소은숙이라고 당당히 이름을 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